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갓성비 다마시이 생라면, 넉넉한 1.5kg, 부담없는 가격 14,800원으로 든든하게 즐기세요. 맛있는 면 요리를 찾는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상주으뜸농원 곶감 선물세트 21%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달콤한 곶감의 풍미를 가득 담아낸 으뜸 곶감 트레이 1호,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상큼함이 가득한 노아주스 스무디, 사과, 바나나, 리치, 망고의 환상적인 조합으로 입안 가득 퍼지는 달콤함을 느껴보세요. 12개 세트로 넉넉하게 즐기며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르네 홀그레인 머스타드 5kg, 넉넉한 용량으로 즐기세요. 톡톡 터지는 식감과 풍부한 맛이 요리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신선함 가득한 국내산 깐 양배추와 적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겉잎 손질까지 완료되어 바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요. 샐러드, 손질 채소로 간편하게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32% 할인된 가격으로.